자, 이어서 해볼게요. 앞에 나와서 만들어 놓은 거 추가로 이제 만들어 놨는데 enum을 만들었는데 이제 앞에서 사용하고 좀 다르죠 라고 해. 그래서 method도 가능하고 필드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얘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거지. 해당하는 필드 초기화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상수 필드, 상수 필드를 초기화 할 수 있다. 네, 오른쪽에다가 초기화하는 방법이 기존하고 달라요. 이제 필드 오른쪽에다가 어떻게 한다고요? 필드명, 이게 필드명이면 오른쪽에다가 내가 원하는 거 데이터 타입 10이면 이런 식으로 10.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초기화 문장이 없어도 우리가 name이라는 필드 값을 부모 클래스에서 정의되어 있어서 걔를 초기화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ordinal 필드가 있어서 ordinal 필드도 적용이 됐었잖아요. 그죠? Name은 name 필드를 부모에다가 공통적으로 적용돼 가지고 거기에 name이 해당하는 필드명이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고, 그다음 ordinal로 숫자가 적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원하는 타입의 데이터 타입을 지정이 추가로 가능하다고요. 다른 유형의 데이터 타입은 내가 뭘로 하셔도 상관없다고요. 문자를 넣어도 되고요. 여러 가지 또 문자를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초기화하는 것처럼 이제 그 부모 클래스에서 초기화해 주는 게 아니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죠? 문자를 넣었는데 그럼 각각의 해당하는 필드의 초기화를 저장해 주는 놈을 생성시킬 건데 누가요? 여기 있는 필드에다가 적용해서 넣을 거라고요. 근데 이제 얘 생성자가 없었더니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그죠? 요렇게 빨간색이 뜨네요. 그지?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은 enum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생성자가 private으로 선언이 돼 있어요. 명시적으로 제가 private을 쓰지 않았지만 요놈이 뭐라고 간주하세요? Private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는 직접적으로 생성자로 호출하는 기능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생성자가 외부에서 호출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생성자를 통해서 필드 초기화를 해줘야 되는데 필드 초기화가 불가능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적용될 수 있도록 구현되고 있는 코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매개 변수로 이렇게 들어가지는 거고요. DC 어떤 필드에다가 넣어줘야 되는데 요 값을 각각 별도로 저장하고 있는 필드를 하나를 갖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요 상수 필드죠, 그죠? 상수 final.
그때 상수 필드 초기화 문장들을 여기다가 필드명 오른쪽에다가 넣어서 넣어주시면은 우리 이 상수 필드요, 요렇게 여기 있는 것들을 초기화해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기화하는 방법으로 어디요? 각 상수 필드는 enum 상수 선언부에서 직접적으로 초기화하는 방법을 취해준다고요. 여기서 선언부에서 이게 선언 상수 필드 선언인데 선언부에서 오른쪽에다가 초기화해주는 문장을 취합니다. 왜요? 라고 하면 이게 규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enum이라는 걸 이용하면은 내가 Monday에 오늘 요리는 짜장면 이런 표현이 가능하다고요. 그 다음에요, Tuesday에 오늘의 요리는 짬뽕 이런 표현이 가능하다고요. 일단은 선언하는 거는 좀 어렵긴 한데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썼으니까 우리가 앞에서 사용했던 LocalDate를 활용하면은 더 나을 것 같아요. LocalDate. LocalDate 썼었으니까 LocalDate에 날짜 타입이 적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LocalDate 점 now를 통해서 해당하는 날짜, 오늘 현재 날짜를 적용할 수 있겠죠. 또는 내가 지정한 날짜도 쓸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오늘이 만약에 today다. Today라고 할게요. 오늘이니까 today라고 해볼게요. Today. 자, 여기에서 우리는 요일을 얻을 수 있잖아요. LocalDate에서 요일 어떻게 얻어왔어요? Get day of week를 통해서 요일 정보를 획득 가능했었습니다. 요일 정보 획득하면은 얘가 day of week의 enum 타입이었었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죠? Day of week의 enum이었었어요. Day of week, day of week.
자, 다행히도 day of week를 제가 여기랑 맞춰놨어요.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순서대로 Friday, Saturday, 그 다음에요 Sunday 이렇게 맞춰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day of week랑 안에 있는 필드명이 같다, 그지? 그럼 서로 호환할 수 있어요. 어떻게요? 아까 우리가 문자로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있었는데 요거요. enum에는 뭐가 있다고요? Daily dish에서 내가 value of를 마지막에다가 이렇게 해서 썼었잖아요. 그죠? 그 값을 한번 활용해보면 이 day 현재 오늘 날짜의 day of week에 name 필드가 문자열 값이잖아요. 그죠? 문자열이 여기 있는 daily dish에 있는 문자열 필드하고 제가 똑같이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그죠? 문자를 내가 daily dish로 취할 수 있겠네요. 이게 today dish. 오늘의 요리. 겠죠? 이렇게 뭐 별도로 뭐 스위치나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해서 구성해가지고 가능하겠다. 뭘요? 여기다가 오늘의 추천 요리는 누구? 누구? 자, 오늘의 요리 찍으면은 Monday가 나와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점 누구로 간다고요? 여기 dish 만들어놨잖아요, 그죠? 점 dish 이렇게 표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슨 요일? 금요일이죠. 금요일이니까 어디요? Friday. 잡채밥이 나와야 돼요. 맞아요? Run. 네, 잡채밥이네요. 그죠? 와, 오늘의 추천 요리는 잡채밥. 자, 날짜 우리 조작 가능하다 했죠? 아까 이거 조작해볼까요? Now에서 오늘 날짜로 기준으로 마이너스 플러스 가능하고 또 with도 가능하고 뭐 그랬잖아, 그죠? With.
플러스 해가 마이너스로 할까요? 마이너스 어제는 무슨 요리? 어제는 마이너스 어제의 요리는 뭐였을까요? 마이너스, 아이고, 마이너스 day로 마이너스, 아이고, 마이너스 days로 어제 거니까 1 하시면 어제가 되지 않을까요? 어제는 탕수육이었네. 씨, 어제 뭐 먹었네? 아쉽다. 어제는 탕수육. 날짜가 바뀔 때마다 해당하는 요리가 바뀌고 있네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간단한 예제 다뤄봤습니다. 딱히 뭐 사실은 뭐 어려운 것들은 아닌데 처음 접하면은 약간 난이도가 있어요. C 언어의 enum하고 자바 enum은 엄청나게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나 이거요. 누구요? 네, 추가적으로 필드명을 추가할 수 있고요. method도 넣을 수도 있고요. 생성자도 override 해서 씁니다. 라고. 그러다 보니까 enum을 잘 쓰면은 엄청나게 간결한 코드나 또는 호환되는 여러 가지를 쓸 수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결제를 했을 때 결제가 완료됐으면 결제 용도를 뭘로 쓰느냐에 따라서도 구분하는데 뭐 카드로 결제할 수도 있고 현금 결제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나열해 가지고 결제 정보들을 우리가 넣을 수 있잖아요. 결제 넣어놓고 결제는 카드, cash, 또 뭐 있죠? 코인 <laughs> 이런 것들로 지정했다라면은 이런 것들을 영어로 표현하거나 또 근데 영어로 했는데 좀 알아보기 힘드니까 한글로도 같이 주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 병행해서 코드가 써서 쓸 수 있다고요. 그 다음에 숫자 코드로도 호환이 되니까 숫자로도 활용해가지고 내가 써볼 수도 있고요. 문자 코드, 한글 모드, 영문 모드 이런 것들도 사용할 수 있는 게 enum이에요. 적절하게 잘 쓰면 엄청나게 멋진 코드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어쨌든. 자, enum을 쓰는 목적 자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일단은 가독성이 좋고요. 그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수 필드를 쓴다라는 것 자체가 가독성이 향상됩니다. 아까 도레미파솔라시도 이런 거 하는 것처럼 또 숫자로만 C 언어에서는 그런 것들을 이제 숫자로만 어떤 구분해서 썼는데 물론 필드로 만들어 놓으면 훨씬 더 가독성이 높아지죠. 근데 필드만 놨을 때는 그렇게 써볼 수 있습니다라고. 자바에서는 좀 더 향상되어 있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별도의 특별한 필드를 만들어서 해당한 필드에 맞게끔 넣어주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해당하는 요일에 대한 어떤 요 요리 정보들을 제가 체크해 볼 수 있겠잖아요. 그렇죠? 맞게끔 해도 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해당하는 버전의 영문 모드, 뭐 한글 모드, 뭐 Spanish 모드, 뭐 French 모드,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뭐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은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대표적으로 저희는 이제 나중에 보면은 카테고리나 간단하게 심플하게 제공하고 있는 카테고리나 이런 것들도 카테고리를 이런 식으로 구성하셔서 쓰시면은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 써볼 수 있습니다. 그런 카테고리 쓸 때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DB에다 써도 되긴 하는데 enum에다가 적용해서 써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생성자 적용되고요. 생성자가 private이에요. 사실은 이거 오픈 시켜놔, 이거 public 넣어볼까요? 의미 있을까요? 자, public 넣었잖아요. 지금 넣었더니 얘 뭐라 그래요? 일단은 only 뭐라고 돼 있다고요? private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생략돼 있었잖아요. 이거는 패키지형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private이었는데 그냥 생략해 놓으면은 뭐라고요? 네, private이라고요. 생성자 접근 자체가 뭐라고요? 막혀 있다라고 보시면, 그래서 외부에서는 절대로 접근할 수 없게끔 내부적으로 설계되도록 구성이 돼 있다라고요. 그래서 일반 클래스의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겠죠, 그지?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라고 하면, 아, enum을 이렇게 설계가 애초에 만들 때 이렇게 하자라고 설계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집중하시면 안 되고, 그렇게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는 코드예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은 enum이라는 걸 활용해서 다양하게 한번 응용하는 예제들을 만들어서 써봐야지 조금 이제 느낌이 enum을 이럴 때 쓰면 좋겠구나 라고 활용 예제들을 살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enum 끝이에요. 일단은요. 이렇게 해서 enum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num에 마무리합니다. 네.